이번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. 현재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고 그 밖의 지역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. 강원 동해안의 비는 오늘 낮이면 그치겠지만 밤부터 충남과 남부지방을 시작으로 내일 낮까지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과 제주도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, 그 밖에 남부지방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, 서울 등 중부지방에 오 밀리미터 미만이 예상됩니다. 비가 그친 뒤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주 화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삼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 경북 동해안과 남해안, 제주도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낮 기온을 살펴보면 대전과 대구가 십팔 도, 광주 이십 도, 부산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사 도 정도 낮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동해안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안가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 주 중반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수능일인 목요일에는 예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